지민, 최고의 보이밴드 멤버 30인 선정 솔로곡, 전 세계 홀렸다. 디스패치 오명주기자 방탄소년단 지민이 전 세계를 홀렸다. 가디언지가 선정한 역대 최고의 보이밴드 멤버로 뽑혔다. 영국 일간지 가디언은 13일을 선정했다. 지민은 17번째로 이름을 올렸다. 가디언은 보이밴드는 오스몬즈 토니부터 방탄소년단의 지민까지 훌륭한 퍼포머들을 배출해냈다고 소개했다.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를 극찬했다. 방탄소년단이 앞서 지난 10월 진행한 영국 런던에서 Love Yourself 투어 콘서트를 짚었다. 가디언은 어려운 칼군무 중심에 있던 지민은 과거 보이밴드의 섹스 어필을 생각나게 했다. 우연히 과시한 복근 또한 멋졌다고 설명했다. 가디언이 선정한 역대 최고의 보이그룹 멤버 1위는 잭슨 5 마이클 잭슨이다. 테이크 댓 로비 윌리엄스가 2위를 차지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내년 1월 19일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콘서트 Love Yourself를 선보인다. 이후 홍콩, 방콕에서 투어의 열기를 이어간다.